안녕하세요.
만약에 여기서 너한테 밀, 밀, 밀어살 수 있게 붙어온다? 그냥, 그냥 줘봐, 그냥 줘봐.
어, 어렵다.
그런데 처음 가보니까 근데 저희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사람들도 있고 괜히 좀 사람들 눈치 보게 되고 약간 그렇게 된 것 같아요.
아, 이거 아니야? 바꿔 다시?
여기 아닌 것 같아.
이제 형기는 거의 일정하다. 저 그냥 못할 것 같아요. 내년에 다시 뵙도록 합시다. 여기까지 계속하자. 야, 꿀 한 삼천 개씩 사자 오늘.
오기 전에는 실감이 안 나는데 오니까 실감이 나는 것 같아요. 옛날보다는 이제 기본기가 그래도 좀 잡힌 것 같아서 이제는 좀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생각보다.
어, 사실 이렇게 큰 대회에 서울을 대표해서 다녀온다는 거는 영광이죠, 개인으로서. 그리고 학생들은 이런 경험을 통해서 굉장히 많이 성장을 할 겁니다. 그러니까 이 성장이 학생들 인생을 앞으로 살아가는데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믿고요.
십오 점 내기니까 십사 점은 딱 제가 하고 일 점은 저희 팀한테 맡기겠습니다. 근데 이거 올라가면 다른 팀이 보지 않나요? 잘못, 잘못 말한 것 같아요.
카메라 의식하는 거 봐. 저 아직 다 못 담았어요.
아직 다 못 담았어요.
세팍은 개인 경기가 아니고 음, 저쪽 팀이야. 너희가 하나야. 팀 경기이기 때문에 희생하고 양보하고 또 같이 으쌰으쌰하고 또 재밌게 하다 보니까 좋은 결과 나는 거고 뭐 니들도 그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 응. 자, 질문 끝.
네. 자, 박수.
선수들은 입장해서 연습하기 바랍니다.
그 신경 안 쓰려고 해도 되게 크게 들렸어요, 솔직히. 아, 그러면서 진짜 이게 전국체전이구나.
저랑 세빈이 같이 몸 풀고 있었는데 점프헤딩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했는데 거기서 부딪힌 거거든요.
차분하게 기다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자, 타임, 타임, 타임. 마음이 급하니까 이렇게 들어오면은 오른쪽으로 나갈, 저쪽 나갈 수밖에 없어. 알았지? 이겼을 때 화이팅 많이 하고 니네가 위축되면은 쟤네가 더 자신감이 생겨. 알았지? 잘하고 있으니까 전혀 부담 갖지 말고 편하게. 어.
자, 웃으면서 해, 웃으면서!
실수만 그냥 안 하면 되는 거야. 그냥 진짜 딱 그대로잖아. 어. 너무 좋아.